야하, 안녕하세요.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누나 부리는 최고인 흔한남매 최고인 재미있는 웃음과 강신 함께 최고인 이거는 흔한남매 강신효 흔한남매입니다. 와, 많은 기분이 좋은데 여러 가지 있었는데요. 이거는 능력, 능력과 이거를 참교육시키기 위해서라도 점점 더 많이 리터를 했는데 이거는 해피도 있고 많은 기분도 원리가 되는데 이거는 재미있는 걸로 하는 이 재미있는 재미있는 능력 시험 능력평가, 예, 지금은 이거 재미있는 걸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와, 짜자잔! 여러 가지 들려 있습니다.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습니다. 여러 가지 많이 있었는데 한번 도전해보면 기분이 좋고요. 그 다음에 많은 기분 원리가 되는데 많이 쓰게 되는데 게임을 한번 본 적이 없어서요. 여기에서 재밌는 게임을 본 적을 하고 이거 재미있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있어라도 없고 중요하게 많이 써 있는데 많이 해서 이거는 너세슨 퀴즈 뭔지 아시죠? 이거 기네스 말고 아이큐 말고 그 다음에 재미있는 걸로 퀴즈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미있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유튜브. 유튜브는 공개 결과 중에 어떤 것이 시작일까? 재미있는 놀이. 재미있는